네, 제가 인사드릴까요? 오늘 이별식당 메인 MC, 메인 셰프를 맡은 이제 송셰프 윤형입니다.
와우.
아, 박수 쳐주기로 했잖아요.
있잖아.
와우,
예! 상당한 부담감을 느끼고 있다고요, 지금.
대한민국에 유명한 셰프님들 많잖아요.
네.
그 자리에 또 함께하고 있는 송셰프.
아, 부끄러울 따름이고 일단 저희 근황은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제 어썸피드라는 단독 예능을 찍고 있습니다.
송셰비.
미치겠네 정말.
여러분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내일 밤 화요일 8시입니다.
아니 단독에는 아니 나랑 같이 나가잖아. 나 왜 빼?
너는 피처링 임마.
입말에.
된다. 야호.
자, 여러분 저희가 컴백을 딱 1시간 앞두고 있는데요.
네, 아닌데요?
왜요?
56분인데요?
네. 네, 56분. 네, 56분 전입니다.
알았어, 윤형 이름 당황해.
당황해.
네, 본격적으로 이별 조금 설명해 주세요.
네, 셰프.
셰프!
네. 네, 옆에 보시면 이별 식당 메뉴판이 간단하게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아,
아, 이 식당에서 제일 잘하는 음식 이름이 이별길이에요.
맞습니다.
그쵸?
메인 타이틀.
네.
그래서 여기서 멤버들이 각각 원하는 요리를 하나씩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지금 골라도 돼요?
이거 뭐 하라는
지금 고르지 마요. 당황하니까 윤형이.
아, 오케이.
아니에요. 저 애들이 부탁드려요.
저희의 이제
인사 및 근황.
네.
한빈이 형부터 이제 오른쪽으로 한 명씩 부탁드릴게요.
네. 갑니다.
저부터 인사 및 근황 할게요.
네.
네. 인사 및 근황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iKON 리더 피아입니다.
예.
네, 이렇게
굉장히 윤형이가 기대가 되고 또 찬우 때문에 그나마 좀 덜 네, 안심됩니다.
네.
네.
찬우가 없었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laughs> 그러니까.
아니, 너무 너네가 놀려서 나 긴장하는 거야.
아니, 안 놀리잖아.
네, 이제 준회.
계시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볼까요?
네.
스타트!
스타트!
나 여기 식당 참 마음에 들어요.
떡볶이 전문점인가 봐요.
그거.
지금 맞습니다.
뭐 메인 메뉴라고 해놓고 떡볶이.
이별길의 메인 메뉴는 떡볶이.
아니, 컨셉이 있어요, 컨셉.
네.
왜죠?
떡볶이 and 꼬치입니다.
왜요?
이게 이별을 해서
분식집이에요.
네.
혼자 먹는 느낌이에요. 혼술.
원래 이별을 하면은 외롭잖아요.
할 수 있는 메뉴.
네.
혼술 많이 찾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혼술할 때 어울리는 이제 안주와
아니 근데 떡볶이는 우정의 상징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니 맞지 않습니까?
원래 학교 끝나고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분식집에 가서 다 같이 그 이쑤시개 꽂아서 먹는 게 떡볶이 아닌가요?
그래.
아, 떡볶이는 언제 먹어도 맛있죠.
어쩌라고.
네. 언제 먹어도 맛있어요. 준회는 항상 떡볶이를 먹어요.
아니
너 어떡하라고.
그러니까 나는 그냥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만들어주고
근데 왜 이별길 메인 메뉴냐?
네,
싶었어요.
맛있는 거 주는 줄 알고 밥 안 먹고 왔는데 좀 그렇다.
먹어봐요.
아니 식사가 아니잖아. 분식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기요, 저희도 여기 와서 알았어요.
그래요? 네. 알겠어요.
네, 좋아요는 저는
밥상 같네.
술상입니다, 술상.
왜 이렇게 식었어?
자, 자.
에이 찬 음식을 내오나?
이거 뭐야?
원래 꼬친 차게 먹는 거예요. 떡볶이 따뜻하잖아요.
이게 술상이래요, 혼술상.
네.
그래?
술도 한잔 하셔야죠.
비아이 술도 못 먹는데.
이거 음주 방송인가요?
맛 설명하고 바로 넘어가죠. 좋아요로. 맛있어요?
오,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네.
맛있어요?
뜨거워.
아, 맛있냐고요?
이거 맛있어, 맛있어.
근데 이거
맛있냐고요?
이거 맛있어, 맛있어.
맛 없으면 이상한 거 아니야?
좀 싱거운데 맛있네요.
와, 맛있다.
재료가 똑같아도 만든 사람에 따라 이제 맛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 정성, 손맛, 손 씻었어?
내 정성, 손맛. 네.
아니 근데
이제는 내가 모르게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아, 이제 갑니까?
알겠습니다.
네네.
자.
이제는 내가 모르게로 한번, 내가 모르게 한번 넘어가 주세요.
아, 네.
오케이.
네.
자, 웃어줘 윤형이 형. 내가
아!
아무도 모르.
보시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거 하는 동안 곡 소개 또 하면 돼?
알겠습니다.
네네.
네, 아니 이제 좀 안무가 나왔잖아요.
그렇죠.
우리 또 이별길 안무가 이쁘잖아요.
아니, 내가 모르게 하지.
아, 내가 모르게 한 점에.
싫어요.
내가 모르게.
아직 이별길 안 끝났어요.
<laughs> 야, 따라가 보자, 따라가 보자.
그래.
네.
재밌겠다, 야.
그냥 시킨 대로 해볼게. 시킨 대로 해볼게.
<laughs>
우리 아무것도 안 한다. 동혁이가 메인 후렴구를 받고.
아우.
근데 그때 처음에 의도는 이제 진한 형이랑 준회가 부르는 파트가 어려웠어.
아, 어려워요.
그때 당시 너무 어려웠었어. 그러니까 윤형이 형이 부르기에는 <laughs> 너무 어려웠다. 그래서 윤형이 형이 그 후렴구가 그날 좀 쉬웠거든.
아니 그때 당시 나 노래 잘했어요. 네.
노래 잘한 거랑 좀 별개야.
아, 별개였나요?
리듬감의 문제였기 때문에. 형 지금도 잘 못하잖아.
왜 그래요?
그거 한번 불러줘봐. 그거 그 진한 형 보면 형이 한번 한 소절 딱 불러줘.
요리하고 있잖아요. 요리 침 튀면 안 돼요.
아이.
얘기하.